이제 그거를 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애플의 알오이가 급등했다라는 질문, 그 원리가 무엇이냐라고 했던 건데 어떻게 좀 준비가 됐습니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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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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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지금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는데요.
네, 지금부터 이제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예, 예, 예.
네, 지난주에 즉각적으로 좀 답변을 하기가 어려웠던 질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음,
이제 질문을 요약을 먼저 해보면 이제 애플의 재무, 재무제표 중에서 알오이 그리고 이제 재무 부채 비율 관련해서 재무 상태를 좀 설명해달라고 하셨고요.
음, 음, 음.
이제 두 번째는 애플의 이자 비용을 어디서 데이터 확인을 해야 되는지 물어보셨었습니다.
어, 예.
네, 우선 결론적으로 애플 재무 상태는 양호하다고 말씀 먼저 드리고요.
음,
이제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우선 지금 애플의 재무제표입니다. 보기 쉽게 이제 한글로 된 자료를 저희 디비금융투자 에이치티에스에서 캡처해서 가지고 온 거고요.
어, 어,
십 다시 케이 애플의 연간 사업 보고서, 여기서 데이터 검증을 했기 때문에 데이터 이제 신뢰성은 좀 보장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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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여기서도 이제 제가 빨간색 밑줄 친 부분만 보시면 되겠는데요. 알오이 이제 부채 비율입니다. 알오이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백사십칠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이 년 백칠십오 퍼센트로 증가를 했고요.
그러니까 이거 급등한 이유를 물어본 거잖아요.
네.
예, 급등, 예, 예.
네네, 맞습니다. 근데 질문자분께서는 이천이십일 년에 구십일 퍼센트 그리고 이십, 이천이십이 년에는 백팔십칠 퍼센트라고 하셨는데 어디서 데이터를 좀 확인하신지는 모르겠어요.
음, 음, 음.
그런데 이 데이, 네.
그러니까 텐케이가 원래 더 정확한 거잖아요. 공식적인 자료니까.
네, 더 정확한 거 애플에서 공시를 한 거기 때문에 네, 요걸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걸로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부채 비율은 동일했었습니다. 보시면 이제 부채 비율이 좀 많이 증가를 했죠.
어, 예. 그러네요.
사백오십육 퍼센트에서 오백구십육 퍼센트.
어, 어,
이제 근데 무조건 부정적으로 보지는 마시고 제가 이게 왜 올라갔는지에 대해서 먼저 좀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어, 음, 음,
네, 우선 부채 비율 같은 경우에는 이 빨간색 네모칸만 보시면 됩니다.
음, 어,
아래쪽이 자본 총계고요.
어,
위쪽이 부채 총계입니다.
예,
왼쪽이 이천이십일 년 데이터, 오른쪽이 이천이십이 년 데이터고요.
네,
네, 보시면 부채 총계가 살짝 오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고요. 약 삼천이십일억 달러입니다.
어, 어, 어,
이제 아래에 있는 자본 총계, 자본 총계 같은 경우에는 약 육백삼십일억 달러에서 약 오백칠억 달러로 꽤 많이 감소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어,
자본 총계는 약 이십 퍼센트 감소했고요.
음, 음,
그렇다면 이제 부채 비율이 증가한 이유가 자본 총계가 감소한 이유가 크다는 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그 다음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네, 애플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팔일에 약 구백억 달러 buyback, 자사주 매입을 했습니다.
어, 어,
자사주 매입을 하고 소각을 했기 때문에 자본 총계가 감소한 효과가 있었고요.
음, 음, 줄었다. 아, 줄었다.
네.
아, 그러니까 이것들이 반영하면 숫자가 좀 바뀐 거네요.
네. 그렇죠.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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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습니다. 그리고 보면 두 번째 이유로는 부채가 조금 더 증가를 했었었죠.
예. 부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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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보시면 제가 보기 좋게 또 친절하게 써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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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외상금, 기타 유동부채가 있죠. 기타 유동부채는 참고로 일 년 이내 갚아야 될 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음, 음,
오른쪽이 이십일 년 자료고 왼쪽이 이십이 년 자료입니다.
음,
보시다시피 오른쪽에서 오른쪽에 있는 나와 있는 수치보다 왼쪽에 있는 수치가 좀 더 높죠.
음. 음. 음.
토탈하면 약 이백삼십삼억 달러가 증가를 했는데요. 요것 때문에 어? 부채가 증가했네? 이거 미국 기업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국내 기업을 보셨을 때는 좀 그런 걱정을 많이 하셨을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런데 미국 기업은 좀 많이 다릅니다.
음.
네, 우선 오른쪽에 보시면 free cash flow라고 나와 있죠.
음. 음.
네, 네모칸으로 또 쳐놨는데 애플의 현금이 약 천백십사억 달러가 있습니다.
음. 어.
이 위에 있는 부채는 금방 그냥 갚을 수 있는 수준이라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알오이가 증가한 이유와 부채 비율이 증가한 이유는 자본 총계가 감소했기 때문이었고요.
어.
그 이유는 애플의 자사주 매입 영향이 컸습니다.
음. 음.
두 번째로 부채가 증가한 이유였는데요.
음.
부채가 증가한 이유는 이제 외상금 그리고 일 년 이내 갚아야 할 돈이 늘었었기 때문인데 현금으로도 여유 있게 상환이 가능하다.
음. 음. 어.
그러니까 문제가 없다.
어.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네.
어떻습니까, 교수님? 이 정도면 뭐 설명이 된 겁니까?
A 마이너스까지 줄 수 있죠.
아, A 마이너스.
아, 감사합니다.
아, 저는 깜짝 놀랐고요.
어.
그
어, 어,
어, 오,
정도만으로도
어.
정말 대단한 분이 오셨네요.
예, 어, 어, 그러니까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거 관련해서 또 재미 그 우리 또
예, 예, 예. 예.
네.
카페에 보시면 하이넬님이 거의 똑같은 질문을 챗 지피티에 올려놓은 게 있어요.
아, 어제 확인했습니다.
어.
네, 그것도 보시면 거의 비슷하게 얘기하거든요.
아, 비슷하게. 어,
네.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정말 다양한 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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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네.
바로 본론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예, 물론.
아, 네. 아, 그리고 두 번째로 이자 비용 또 어디서 확인하는지
아, 요거 하나 더. 아, 이자 비용 확인할, 어, 그거 봐야죠.
아, 이제 비용.
물어보셨었는데,
어.
어, 이런 디테일까지.
아, 네.
예.
네.
한국에서는 이제 전자공시 사이트 다트가 있듯이 미국에도 사이트가 있습니다.
음. 음.
에드가에 접속을 하셔서 이제 빨간 네모칸에 있는 화면에서 종목 ticker를 검색하시고요.
음. 음.
밑에 보시면 이제 십 다시 케이라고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음.
Annual report.
음. 음.
네, 연간 사업 보고서 확인하시면 이제 데이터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Consolidated Statement of Cash Flows 여기서 <laughs> 네네 Cash Paid for Interest 아래에 여기 밑줄 쳐져 있죠.
어유. 응.
네, 요 부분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죽종도세요? 모양이?